오늘은 총정리 들어갑니다. 사인 법칙 딱 두 가지 배웠죠. 사인 법칙은 어떻습니까? 다시 그려줍니다. 어떻게 그리냐면 원이 있습니다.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어요. 그때 세 각, A각, B각, C각이 있겠고 마주보는 변, small a, small b, small c 삼각형의 유교수라고 했습니다. 내저, 외접원의 중심 O라고 했을 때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합니다. 그때 우리는 이거, 이거 있죠. 사인 A분의 마주보는 변은 이알과 같겠고, 어? 사인 A분의 어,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이알과 같다. 됐죠? 이게 사인 법칙입니다. 증명 다 했습니다. 증명 다 했겠고, 자, 원주각의 성질입니다. 이 증명하기 위해서 원주각의 성질. 원주각은 어때요? 같은 호가 있습니다. 호 에이비가 있는데 이놈의 원주각이나 이놈의 호가 같으면 어떤 원주각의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 이, 이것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름. 지름의 원주각은 몇 도다? 지름의 원주각은 구십 도다. 명심. 지름의 원주각은 구십 도다. 그리고 원의 내접하는 사각형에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만 몇 도다? 백팔십 도다. 명심 또 명심. 됐죠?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사인 법칙을 적용하는 것은 한 변의 길이와 한 변의 길이와 두 내각을 줬어. 그럼 얘가 B고, 어? 그 다음에 그럼 나머지 한 각을 구할 수 있지. 그럼 이각분의 A는 이각분의 B, 그 다음에 이각분의 C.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머지 한 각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두 각을 알면 나머지 한 각 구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인 법칙 이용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한 변의 한 각과 바로 이웃하지 않는 이변과 이변을 줬어. 이웃하지 않는 두 변의 길이를 줬어. 그러면 나는 이것, 이 각분의 얘는 요 길이분의 요 각. 그죠? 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다. 근데 각이 두 개가 나온다. 사인 값은 두 개가 나올 수 있다. 명심 또 명심. 요거, 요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두 개니까. 복잡하니까. 좋습니다. 변형. 이건데 사인 A는 이알분의 A고 사인 B는 이알분의 B고 사인 C는 이알분의 C다. 응? 됐죠? A는 그러면 A는 곱해 이알 곱하기 사인 A, B는 이알 곱하기 사인 B, C는 이알 곱하기 사인 C. 외우지 마. 이 공식만 외워. 만들어. 그 다음에 A 대 B 대 C, 분자 A 대 B 대 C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야. 분자의 B는 분모의 B라고. 분자의 B는 분모의 B라고. 알겠어요? 분자의 B는 분모의 B야. 됐죠? 이렇게 알아줄 것.